창업자분들은 이 뭔가를 해결하려는 분이랑 돈이 되니까 하겠다라는 분이랑 이렇게 두 군데로 크게 나뉘어요. 안녕하십니까. 저 센트럴 투자 파트너스 이지훈 이사라고 합니다. 센트럴 투자 파트너스로 이천십오 년 일월에 왔으니까 지금 칠 년 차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저희 회사가 갖고 있는 펀드 자체가 콘텐츠 펀드가 주로 있기 때문에 콘텐츠 투자나 아니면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기술이나 융합 콘텐츠에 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어, 저희 센트럴 투자 파트너스가 맨 처음 만든 펀드가 센트럴 애니드림 투자조합이라는 어, 펀드입니다. 저희가 애니메이션이나 아니면 영화 이런 순수 콘텐츠 위주로 처음에 투자를 집행을 많이 했었습니다. 그 다음에 만들었던 콘텐츠 펀드가 아, 센트럴 융합 콘텐츠 기술 투자조합이어서 순수 콘텐츠를 기반으로 한 약간 기술이 가미된 그런 기업 위주로 또 투자를 많이 해오고 있고, 저희가 융합 콘텐츠에도 의지가 있다 보니까 모태 펀드에서도 선정을 해주셔서 계속 융합 콘텐츠 쪽으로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기업 같은 경우는 어, 저도 처음에는 잘 몰랐던 부분들이 있어서 성공도 해보고 실패도 해보고 하는 그런 와중에서 좀 나름대로 얻게 된 저만의 철학 같은 것이 있긴 한데, 일단 기본적으로 아이알하거나 아니면 대표님과 따로 만나뵀을 때 본인의 사업을 한마디로 설명을 할 수 있냐 없냐를 저는 되게 중요시 여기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좀 장황해지면 본인이 하고자 하는 방향이 좀 명확하지 않다라고 저는 스스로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레퍼런스 체크를 하게 되는데 도덕적인 문제에 대해서도 상당히 많이 좀 고민을 하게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원래는 사업을 얼마나 잘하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 투자하고 한 이, 삼 년 지나보면 그런 쪽에 좀 문제가 있다고 고민됐던 부분들은 꼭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이제 안 좋은 레퍼런스가 안 나오는 분 위주로 저는 투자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 프로젝트는 저희가 이제 판단할 여지가 기업보다는 좀 적은 편인데, 주로 이제 거기에 참여하시는 분들이나 감독이나 배우 이제 그런 분들을 보고 주로 투자를 하게 되고요. 저 애니메이션 투자를 할 때 바라보는 시선은 어 이제 우리나라 애니메이션 산업계가 어느 정도 무르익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는 사업주분들조차도 좀 명확한 답을 제시를 못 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배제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일단 투자사가 드릴 수 있는 value up의 가장 큰 건 역시 후속 투자 유치를 도와드리거나 follow-up 투자를 들어가는 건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노피아테크라는 회사에 투자를 해서 이 차 투자랑 삼 차 투자까지 제가 좀 어느 정도 좀 invite를 시켰던 경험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회사가 add value 되고 자금이 마르지 않게 해주는 게 가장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사업적인 부분에서는 이노피아테크가 납품하는 게 이제 오티티 dongle이라는 걸 납품을 하고 있는데 주로 통신사에 납품을 많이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브로드밴드가 저희 엘피로 참여를 하고 계셔서 뭐 직접적인 소개는 아니지만 간접적으로 소개를 드렸던 경험도 있고, 그리고 저희가 투자했던 다른 기업과 또 뭔가 할 수 있는 게 있는지를 좀 많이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어요. 그런 식의 value up을 저희는 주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기억에 남는 건 아까 설명드린 이노피아테크라는 기업이 있을 것 같은데, 그 기업 같은 경우는 처음에 저희 회사에 찾아오셨을 때는 시스템 에스아이라고 해서 그 대기업에 있는 그 아이티 센터에 이제 용역을 제공하는 회사였습니다. 마진율이 되게 낮은 산업일 수밖에 없는데 그분들이 와서 이제 하고 싶어 하셨던 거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기술을 활용해서 그 오티티 dongle에 들어가는 그 소프트웨어 embedded 사업을 하고 싶어 하셨어요. 쉽게 말해서 제조업을 하고 싶으셨던 거라 보면 됩니다. 저희가 이천십육 년 칠월 정도에 투자를 했거든요. 이천십오 년도 상황을 보게 돼 있는데 제품 매출이 한 십이 퍼센트 정도 됐고 에스아이 매출이 거의 한 팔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제품 매출이 별로 없다 보니까 이 회사가 정말 체질 개선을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검증을 주로 하는 상황이었는데, 투자 심사 때 기억나는 포인트들은 일단 대표님이 삼성전자 출신이세요. 서강대에서 공대를 나오신 분이어서 기술적인 것에 엄청 자부심이 있는 분이었는데, 검증하는 과정에서 이노피아테크가 갖고 있는 기술에 대해서 저희가 많이 확인을 하게 되었고요. 해외에 있는 기업들한테도 레퍼런스 체크를 받아봤을 때 어, 다른 건 모르겠지만 기술력 하나는 정말 확실한 회사라는 refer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천십육 년에 투자를 집행하게 됐고, 이천십칠 년이 됐을 때 매출 비중이 반대가 됐어요. 에스아이 매출이 한 십 퍼센트 수준이고 구십 퍼센트가 이제 제품 매출로 완전히 탈바꿈하게 돼서 저희가 원했던 그런 사업 목표를 달성을 하셨습니다. 이제 문제는 이천십팔 년부터 십구 년까지 이 년 동안 좀 어려웠는데, 인도의 릴라이언스 지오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거기서 이제 팔백억 원어치 정도의 매출을 일으켜 주기로 했는데 그 매출이 일어나지 않게 됐습니다. 그러면서 매출이 오백억 넘었던 게 뭐 이백억대로 주저앉았던 상황이었어요. 자금줄이 좀 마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예, 이 차 투자로 제이비 자산운용, 현대투자파트너스를 끌어들여서 이 차 펀딩을 마무리했고, 삼 차 펀딩에도 이제 자산운용사 몇 군데를 더 invite를 해서 고비를 넘어가게 됐습니다. 이천십구 년에 그 넷플릭스의 헤일스톤 파트너스라는 제도가 생겼는데 거기에 선정이 돼서 넷플릭스의 그 스트리밍 서비스를 공급하기 위한 셋탑박스나 오티티에는 거의 대부분이 헤일스톤 파트너스가 참여를 하는 식으로 그 판이 변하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매출 수혜가 상당했습니다. 그래서 작년에는 칠백억 매출에 사십억 영업이익으로 완벽하게 turnaround에 성공을 했고요. 그리고 올해 초에 있었던 사 차 펀딩에서는 자산운용사나 증권사분들이 좀 참여를 해주셔서 사 차 펀딩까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 같은 경우는 정말 제가 생각했던 투자 철학에 되게 잘 맞는 경우였어요. 일단 대표님 같은 경우도 준비가 되신 분이었고, 회사가 좀 어려움이 있었지만 투자자들이 다 같이 한마음으로 이제 열심히 해가지고 펀딩까지 다 마무리해서 상장까지 갈 수 있는 이런 한 사이클을 볼 수 있는 저한테는 되게 소중한 투자건이어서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는 벤처회사는 뭔가 해결해야 되는 비즈니스를 하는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만나는 창업자분들은 이 뭔가를 해결하려는 분이랑 돈이 되니까 하겠다라는 분이랑 이렇게 두 군데로 크게 나뉘어요. 돈이 되니까 하겠다는 분보다는 이런 산업은 크고 있는데 이런 문제가 있으니 이걸 내가 해결하겠다라는 스탠스를 저는 훨씬 더 선호를 하는 편입니다. 제가 투자를 하려고 만나뵈는 분들은 대부분 다 해결을 하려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 위주로 만나뵙고 있습니다.